서울에서 좋은 산책로는 다음과 같은 곳들이 있습니다. 인왕산 둘레길. 인왕산 둘레길은 청운문학도서관, 창의문 성벽, 더숲 초수책방을 거쳐가며 자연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도서관의 정자의 창을 통해 작은 폭포수를 볼 수 있어 포토존으로 유명합니다. 덕수궁 돌담길. 덕수궁 돌담길은 중구 세종대로 19길 24에 위치해 있으며 기존의 도로를 보행자 중심의 도로로 재정비되어 덕수궁의 돌담을 따라 산책하기 좋습니다. 가을 단풍이 들면 특히 아름답습니다. 서울숲. 서울숲은 성동구 뚝섬로 273에 위치한 시민공원으로 넓은 면적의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끼며 여유롭게 걷기 좋은 공원입니다. 공원 내 호수 부근에서 피크닉을 즐기고 사슴방사장에서 꽃사슴을 볼 수 있습니다. 올림픽공원. 올림픽공원은 송파구 올림픽로 424에 위치한 도시공원으로 전체 면적 43만 8천 평에 이르며 계절별 들꽃이 가득 차는 들꽃마루와 넓은 잔디 언덕이 있습니다. 공원에서 유료로 대여할 수 있는 자전거를 이용해 넓은 공원을 보다 편리하게 누비실 수 있습니다. 남산 둘레길. 남산 둘레길은 용산구 남산공원길 105에 위치한 7.5km 구간의 산책로로 사계절 다른 매력의 산책로를 제공합니다. 남산타워 100번 광장을 거쳐 남산 둘레길 산책로에 진입하는 것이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코스입니다. 경의선 숲길. 경의선 숲길은 마포구 연남로에 위치한 6.3km의 도심 속 숲길로 옛 기찻길과 간이역을 닮은 쉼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나무 사이를 걷다 보면 복잡한 도심 속에서 잠시나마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월드컵공원. 월드컵공원은 평화의공원부터 하늘공원, 노을공원으로 이어지는 산책로를 도심 속에서 숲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길입니다. 중앙에는 잔잔한 호수가 방문객을 맞이고 주변에는 자연과 어우러지는 숲 산책로가 거미줄처럼 이어집니다. 홍제천 산책길. 홍제천 산책길은 종로구에서 시작해 서대문구, 마포구에 걸쳐 흐르는 산책로로 걷는 산책도 좋지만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어 자전거를 타고 산책을 즐기기에 더없이 좋은 스폿입니다. 이러한 곳들은 모두 서울에서 산책하기 좋은 장소로 다양한 경관과 경험을 제공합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